식용유 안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안 갖고 가면 저 위에 그거 해 먹으면 되는데. 저 위에 해 먹으려면 석쇠를 가지고.
제발 싸우지 말고 갔다 오셔.
우리는 싸우는 게 본업이야. 이걸 가져갈까? 이 위에.
제발 좀 그만 가져가.
그만 가져가야 돼. 아니, 새끼 먹건데 뭘, 아이, 참나.
여보세요. 한 끼 먹어도 많어.
빨리 타.
갔다 올게요.
잘 보세요. 아빠 내려올게. 아, 됐어, 됐어.
그래서 뭘 진하게 진하게 그래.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올게, 아빠. 어.
갔다 올 때까지 혜민이하고 잘 지내. 응.
바이.
바이.
감사합니다.
언니 울어. 바이.
<laughs> 기름부터 가득 채웁니다. <laughs> 가득 채우고 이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날라리 할매입니다. 오늘은 뻥치는 게 아니고요. 진짜로 캠핑 갑니다. 근데 우리 남편이랑 지금 안 듣고 있거든요. 우리 남편이랑 둘이 가기 때문에 별로 재미는 기대하지 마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한번 볼게요. 재미가 있는지 기대할 만한 건지 한번 볼게요. 감사합니다.
Keep right ahead onto I-110 North.
남편하고 캠핑 가지만 우리가 몇 번 싸울란지 모르겠어요. 아유, 갔다 오는 시간까지 진짜 사랑하면서 갔다 와야 되는데, 아유, 벌써부터 우리 카메라 때문에 싸워요. 카메라맨이라는 사람이 카메라를 잡았으면 자기가 알아서 찍어주고 이래야 되는데 자기가 뭐 초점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이게 되겠어요?
Proceed about 3 miles on I-110 North.
아유, 진짜 괜히 괜히 데려가는 것 같아. 내 혼자 가는 게 더 나을 뻔했어. 자, 110번하고 갈려서 101번으로 갑니다. 벤추라를 향해서 갑니다. 하다가 이제 맨 나중에는 이제
Keep left onto US 101.
이제 외곽인 것 같습니다. 오, 저 산에도 올라가는 게 뭐가 있네. 길이 있네. 오토바이 같은 거 산 타고 하는 사람들은 오토바이 타고 촥 가면 신나겠다. 저쪽을 향해서 보는 게 더 안 낫나? 차 몇 대를 착 타면서 이렇게 착. 야, 여기가 어디야? 구름도, 아, 구름 이쪽에 봐봐, 여보. 이쪽에 봐봐. 이쪽에 구름. 너무 좋다. 아, 좋다. 벤츄라가 다 돼가니까 그렇다. 이제 도착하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저희들이 이렇게 여기 아까 어디를 빠져나왔지? 칼멘? 칼멘이라는 데 빠져나와 가지고요. 지금 여기 시티 홀이에요. 근데 저희들 점심으로 간단하게 김밥하고 아까 마트에서 사온 부침개하고 먹어볼 겁니다. 여기 잠깐 시티 홀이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뭐 시티 홀이라도 잘 모르겠다마는. 자, 점심 먹겠습니다. 됐어. 자, 꺼내. 꺼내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꺼내보자. 마누라는 짧은 팔 입고 있는데 남편은 긴팔 입고 있어요. 이렇게. 가만히 여기 할 때 밑에 뭐 받치는 거를 일단 꺼내다 보면 나오겠지. 이 다시 꺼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라리 할매 부부입니다. <laughs> 아, 제가 3시에 여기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들어왔는데 3시 5분 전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냥 보통 때 같으면 텐트 치면 간단한데 이 타프도 아닌 거를 텐트 밑 바닥에 까는 거를 제가 짱구를 굴려 가지고 이 타프처럼 쳤어요. 타프를 하나 사야 되겠다 마음 먹었지만은 사지 못해서 오늘은 임시 방편으로 치는 바람에 우리 한 2시간 반 정도 <laughs> 걸렸지. 이렇게 신방 꾸미는데 2시간 반이 걸렸어요. 이 저기 차 천장에 머리 몇 번씩 박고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열심히 꾸몄기 때문에 같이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네.
지금 석양이 질라하고 있습니다. 근데 석양이 지기 전에 이렇게 좀 밝을 때 촬영을 하고요. 저희 지금 임시 방 꾸민 거 좀 보실래요? 이게 앞에 비가 오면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저희들이 이 식탁 벤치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그냥 차에서 내려와서 비 안 맞고 비 올 때를 지금 대비해서 하느라고 2시간 반이 걸렸어요. 저기 인버터 이번에 새로 산 거 전기 부자 되기 위해서 100와트, 1000와트짜리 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옹기종기 저희들 살림이 바깥으로 나가야 될 살림이 비 올 때 대비해서 이렇게 꾸몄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기 충전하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여기 해지기 전에 이렇게 밝을 때 이렇게 꾸며놔야지 어두컴컴하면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자마자 등이랑 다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앞에 사실은 이제 여기 창문도 가리는 거 해야 되는데 오늘 주위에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창문을 가려야 될지 그거는 나중에 생각해 볼 문제고요. 제가 지금 밝을 때 이렇게 신방 꾸민 거를 보여드립니다. 여기 의자도 비 오면 나가지 못하니까 집에서 앉는 의자 가져왔고요.
그래도 꾸미는 거를 제가 원래 이렇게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꾸몄어요. 다 집에서 쓰는 거 가져와서, 불은 왜냐면은 제일 중요하거든요. 컴컴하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불을 환하게 밝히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석양이 지금 지려고 저희 차 안으로 빛이 많이 들어와서 굉장히 더 밝은 거예요. 자, 이제 나중에 본격적으로 밤이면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한번 보세요. 둘들마다 이렇게 저기 저쪽에 차에서 안에서 비치는 모습입니다. 석양이 지금 산 너머로 지금 이미 넘어가서 후광이 비치는데, 조금 넘어가고 조금 전에도 있었는데, 아이, 저기 산 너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는 거야. 가고 있어.
아이, 진짜 넘어가기 전에 봐야 되는데. 아이. 자, 불 한번 붙여보세요. 그것도 안 해. 그건 난 밑에 내려놓고 그냥 하면 되는데 왜 손을 위험하게 그렇게 쥐고 해. 그럼 기름 그 톱밥이라서 금방 붙는데. 아, 참, 그것도 하나 불도 하나 못 붙이냐? 아, 당신이 찍어. 저런다. 종이에 붙여가지고. 진짜. 종이를 왜 줬니? 에이, 참, 기가 찬다. 기가 차. 에이.
보는 게 공부인 거 몰라? 하여튼 남자가 내가 그래 겁이 많아. 아유 참.
자, 잘 탑니다.
뭐 잘 타, 아직 잘 타는 게 아니다 그거. 좀 안 눌렸다. 자, 불멍 시간입니다. 예, 불멍을 쳐다보고 있으면 그냥 그 불 자체가 온기도 느껴지지만 우리의 생각을 집중하는 그런 비결이 불멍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아, 따뜻하게 좋다.
소리가 좋습니다.
장작 타는 소리 좋지? 응? 이게 이제 장작이 이렇게 타잖아. 타면은 밑에 그게 불이 남아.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고기를 구워 먹는 거야. 이렇게 실컷 구경하고. 집게 어디 갔나? 저기 있네.
그 큰 걸 대지 마라. 이제 다 했네, 뭐. 다 했어. 그만해.
뭐 다해. 이거
이만하면 돼.
하고 난 뒤에 끝에 머리 하는 거지. 참. 이만한 게 어디 있어. 갖고 왔는 거 뭐 다 태워야지 뭐. 자, 이제 요리해 먹자.
옆에 사람이 있으니까 더 좋네.
응.
어?
그렇게 사람이 없는 게 더 겁나지.
그래, 뭐.
이 불멍하는 걸 보고 있다가 장작 타닥타닥 하는 소리가 듣기 좋다 그러네요. <laughs> 그 소리 때문에 <laughs> 불멍을 하는 거잖아요. 장작불이 정말 시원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예, 장작불은 저희들이 얼마 전에 사가지고 집에서 그냥 햇빛에 내놔가지고 더 바싹 말란 장작이라 정말 잘 타네요. 이제 어둑어둑해집니다. 저렇게. 예. 호수도 이렇게. 저도 이 불멍하는 시간이 제일 좋습니다. 이제 불멍을 바라보면서 저녁을 맛있게 해볼게요.
야,
얘를 비춰야지. 저희들 시간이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늑하게 자리 잡고, 저희들 이거 문어거든요. 우리는 부산 사람이라 이 문어 잘 먹습니다. 그래서 문어를 여기에 구워 먹겠습니다. 이거를 찍어야 된다. 얘를 비춰야 돼. 나를 비추는 게 아니고.
예.
짜오니까 밥하고 먹어야 되겠다, 그지? 밥하고 쌈무에 사가지고. 늘 하던 짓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 문어는 집에서 이렇게 한 번도 해먹지 보질 않았어요. 근데 이게 완전히 그냥 물이 이렇게 그냥 구워가지고 맛있게 살짝 살짝 로스처럼 먹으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여기 이제 그냥 익어버리네요. 그냥 해물 잡탕을 해 먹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들 저녁 먹방 시간입니다. 근데 막상 나와서 저희들이 실제로 먹방하고 해보니까 정말 전문가들이 손이 척척 맞아가지고 하는 게, 야, 보통 솜씨가 아니구나 제가 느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게 주부로는 고단수인데 지금 나와서 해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고요.
항상 집에서는 싱크대에 뭐가 있고 내가 뭐가 있고 하는 모든 게 있는데 여기는 불투명한 가운데 지금 하니까 참 힘듭니다. 자, 이렇게 음식 오늘 문어를 구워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사실 문어가 짜와가지고 우리는 짜온 거는 딱지색인데 짜와가지고 그냥 찌개를 만들어서 먹습니다. 자, 여보, 우리 치어스 하고 먹읍시다.
예.
쌍무에 또 쪽파에 밥도 집에서 가져왔고요.
이거
이렇게 싸서 먹겠습니다. 불멍도 여보 저기 불멍 하나 창작 마저 올려놓으세요. 불. 그 마지막이지? 비슷하게 그래 올려놔. 마지막이지?
마지막이야.
응. 앉아서 먹읍시다. 자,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맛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있습니까?
아직 맛있습니까 하면 안 되죠. 내가 먹어야지 맛있습니까 하지. 이게 이렇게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죠.
예.
잡수 보실래요? 아, 국물이 끝내줍니다. 파김치에 불멍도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주위가 깜깜합니다. 그래도 주위에 몇 분들이 오니까 아무도 제일 처음에 없었는데 없을 때는 좀 겁이 나더라고요. 근데 주위에서 조금씩 인기척이 있고 사람이 있다 생각하니까 더 안전한 거 있죠. <laughs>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에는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 가지고 방해된다고 그러시는데 우리는 멀찌감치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도 멀찌감치 있어 사람이 보이는 거하고 다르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제 밥을 볶았습니다. 볶음밥 먹을게요. 여보, 먹어.
예. 잘 먹겠습니다.
근데 파김치 올려가지고 먹으니까 너무 <laughs> 맛있어요. 물론 분위기가 맛있게 하겠지만은 저기 분위기 보세요. 불멍도 저렇게 타고 있고 주위는 온통 깜깜합니다. 마치 포장마차 밑에서 <laughs> 한 잔 콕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포장마차에서 <laughs> 술 한잔 해본 적은 없지만 <laughs> 저기 영화는 많이 봤거든요. <laughs> 여보 한번 보세요. <laughs> 맛있죠? <laughs>
네, 맞습니다.
포장마차집이라 생각하고 팁이나 많이 주세요. 포장마차도 요새는 비싸대. 옛날에 말이지. 요새는 포장마차도 비싸대. 막걸리입니다. 근데 막걸리가 너무 맛있어요. 이거 문어 볶음밥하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젊은 애들은 이렇게 털던데 저는 그런 거 못해요. <laughs>